창원에 살면서 이런 게 있었나를 오늘 처음 알았는데 팸투어를 통해 가지고 빙상장이 있다는 것도 알고 한 20년 만에 처음으로 이렇게 스케이팅도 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여름에 그 창원 의창 스포츠센터에서 스케이트 타보는 건 처음인데 겨울에 타는 느낌이랑 또 다르고 또 되게 오랜만에 타서 동심으로 돌아간 느낌이 들었습니다.
사실 창원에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거든요. 그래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좀 재밌었습니다.
저희 이번에 팸투어 창원시에서 저희 1년에 한 3, 4회 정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이번 같은 경우에는 창원시에서 하고 있는 그 스포츠 시설 인프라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하는 기회를 갖고자 젊은 청년층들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팸투어를 준비했습니다. 저희 이런 스포츠 시설들이 많이 홍보될 수 있도록 개인 SNS 활동 활발히 부탁드립니다.
아, 예, 저 오늘 체험하면서 이제 저기 빙상장이나 이제 클라이밍 같이 창원에 있는데도 사실 잘 몰랐던 그런 것들을 이렇게 이런 기회를 통해서 같이 체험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, 아마 지금 이번 기회에서 단발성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주변에 좀 홍보하고 해서 더 많은 창원 시민들이 같이 이용할 수 있도록 좀 홍보를 적극적으로 하고 싶습니다.
만날공원 인공암벽장 많이 이용해주세요.
저희 창원관광 화이팅!
의창 스포츠센터 빙상장으로 많이 놀러오세요.